예축, 왔노라, 결국 책임지겠노라.
잡동사니 일, 간노라, 지겠노라.
안녕하세요. 행사부장을 맡게 된 신소정.
이수민입니다.
예축의 모든 잡동사니인 일들은 저희에게 맡겨주세요.
예측은 저희가 책임집니다.
예축 신청해. 예축 신청해. 고민 말고 신청해. 안녕하세요. 문서부장 조수현입니다. 여러분의 신청서 저희가 책임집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대팀장 조원진입니다. 무대에 서고 싶나요? 네. 무대에 설 수 있어. 무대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음향팀장 이건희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예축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상팀장 우예리입니다. 더욱 화려하고 더욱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헤이 디제이 휘슬. 왜 이리 조용한 것이냐? 왜 이리 조용한 것이냐?
조용하지만
붉은 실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기술부장 이윤호.
유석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삼십사 회 예람의 축제 홍보부장으로 섬기게 된 백변입니다. 흥부, 쫄부, 홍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안내팀은 그렇게 너에게 열려있어. 안녕하세요, 안내팀장 김영찬입니다. 저와 함께 예축의 시작을 열어볼 사람 거기 누구 없어? 안내팀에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시선을 위로 높이자, 주의 위로를 받으리라. 제삼십사의 예람의 축제 위로! 모이기를 폐하는 이 시대 속에서 함께 모여 주를 찬양할 자 누구냐? 안녕하세요, 찬양 부장을 맡은 나예준입니다. 우리의 목소리로, 우리의 몸짓으로 성령님과 함께 찬양하길 원하시는 사람 모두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시선을 위로 높인자, 주의 위로를 받으리라. 제삼십사의 예람의 축제 위로! 기타 치고 드럼 치고 건반 치고 세타 치고 베이스 치고 어깨 치네
악기 치네.
안녕, 안녕하세요. 악기 팀장을 맡은 이주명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묵묵히 찬양하는 악기팀 함께 만나봐요.
성훈입니다.
사운드! 카메라! 일, 삼, 레디! 안녕하세요. 이번 뮤지컬 팀장 이혜리입니다. 이번 예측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할 주인공들을 모집합니다. 여러분 관심이 바로 신청하세요.
시선을 위로 높이자, 주의 위로를 받으리라. 제삼십사의 예람의 축제 위로!
안녕하세요. 씨씨디 팀장 권서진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로 예축을 섬기신 여러, 여러분을 씨씨디에서 기다려. 뭐라고요? 벌써부터 씨씨디가 기대되신다고요? 네! 그렇다면 고민하지 말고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퍼포먼스는 에스에프 판타지 액션, 모든 것을 불가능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안녕하세요. 스키팀장 김정은입니다. 노래를 못해도 괜찮아요. 춤을 못 춰도 괜찮아요. 고민하고 신청하지 마시고 신청하고 고민하세요. 스키팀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난타팀 신청해라. 난타팀 신청해라. 안녕하세요. 난타팀장 김현지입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이게 뭐야?
이건 뭐지? 수아팀!
안녕하세요. 수아팀 팀장을 맡게 된 정윤주.
김인성입니다.
몸치? 박치? 두려워?
걱정 말고 일단 신청해. 할 수 있는 수아팀으로.
안녕하세요. 사회팀장 대성입니다. 예축하고 싶습니다. 사랑하고 싶습니다. 걱정 말고 사회팀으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창호팀장을 맡게 된 김성현입니다. 제가 춤을 잘 못 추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제가 몸치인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찬양의 꽃 참모 지금 신청해주세요.
여러분, 방업 때문에 위로가 필요하시다고요? 네! 그럼 지금 당장 제삼십사 회 예람의 축제 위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을 위로 높인자 주의 위로를 받으리라. 제삼십사 회 예람의 축제 위로!
예축 제삼십사 회 예람의 축제 위로 여러분을 초대 신청하세요.
준비됐나? 하이! 예축이 온다. 예축 다가온다. 만영동 새로남교회 예축이 다가온다. 신앙은 파릇파릇 주님께 잔뜩 위로를 받은 고등학생들 모여서 주를 향한 신앙심 타오르는 열정으로 함께 준비하네. 삼십사 회 주제 위로 예축 신청서 촤르 뿌리니 주저하지 말고 어서들 신청해라. 시선을 위로 높인자 주의 위로를 받으리라. 이천이십일 년 새해 주님 동행하자. 예축이 온다. 예축 다가온다. 만영동 새로남교회 예축이 다가온다. 고등학생들 모여서 다 함께 준비하니 신앙 파릇파릇 주님께 드려. 예축이 온다. 예축 다가온다. 만영동 새로남교회 예축이 다가온다. 고등학생들 모여서 다 함께 준비하니 신앙 파릇파릇 주님께 드려. 예축이 온다. 예축 다가온다. 예축이 온다. 예축이 온다.
예축 신청하세요.
끝이야 끝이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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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새로남교회 예축이 다가.
안녕하세요. 제삼십사 회 예람의 축제 행사부장을 맡게 된 신소정이라고 합니다. 먼저 소개에 앞서서 예람의 축제에서 헷갈릴 만한 팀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퍼포먼스 팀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사진처럼 말없이 몸짓으로만 표현하는 그림자 무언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스킷입니다. 스킷은 상황의 분위기를 무용으로 표현하는 무대입니다. 다음은 씨씨디입니다. 씨씨디는 아이돌처럼 음악에 맞춰 블랙핑크 뺨치는 춤을 추는 팀입니다. 다음은 중창입니다. 아름다운 화음으로 환상의 하모니를 선보이는 팀입니다. 마지막으로 중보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기도로 먼저 예축을 준비하는 팀입니다.
이제 예축의 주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위로의 정의 그대로입니다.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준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여기 보이시는 화살표 방향처럼 위를 나타냅니다. 시선을 위로 높여 주의 위로를 받자는 의미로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신청 방법입니다. 이제 추후에 저희 각 부서에서 링크를 개인적으로 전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 링크를 따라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제삼십사 회 예람의 축제 인스타그램 계정이 개설되었습니다. 아직 아무 게시물도 올라와 있지 않지만 여러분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그 신청서를 토대로 일월 삼일까지 신청을 접수할 예정입니다. 일월 육일부터 오디션을 진행할 것입니다. 정확한 오디션 일정은 방금 작성한 그 신청서에 한해서 추후 개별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시선을 위로 높인자 주의 위로를 받으리라. 제삼십사 회 예람의 축제 위로. 감사합니다.